라디오 830 오늘은 동명대학교가 새 대학 비전을 선포하고 혁신에 나섰는데요. 이상천 총장과 관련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간 섹션 시민행복뉴스 이청중 부산시 보도팀장도 만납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부산 동명대학교가 건학 50주년을 앞두고 새로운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지난 4월 새로 취임한 이상천 총장이 새로운 도약을 목표로 준비를 한 미래 계획인데요. 이상천 총장은 제11대 영남대 총장 그리고 국가과학기술연구회 초대 이사장도 지낸 분입니다. 지금부터 동명대 새 비전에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전화 연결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천 동명대 제11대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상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총장님.
네, 반갑습니다.
총장님께서 우선 준비해 오신 동명대의 새로운 비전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아, 네. 제가 지난 4월에 취임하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대학 비전 선포 준비위원회를 꾸린 거였습니다.
네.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2027년은 저희 동명대학교가 건학 50주년을 맞는 아주 의미 있는 해인데요. 지난 50년을 돌아보고 앞으로 새로운 50년을 준비하려면 당연히 새로운 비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네.
요즘 AI 시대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시대를 맞이하면서 학생들에게 어떤 핵심 가치를 제공할지 이 부분을 정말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런 문제의식 속에서 바로 준비위원회를 출범시킨 건데요. 저희가 새롭게 세운 비전은 미래를 창조하는 지산학 실용교육 명문입니다. 이것은 지역과 함께 성장하고 상생하는 대학이 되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지산학 연계 등 6개 혁신 분야에서 105개 실현과제를 도출했고, 그중에서도 그린 스타트업 타운 조성과 같은 지역 상생 과제를 포함해 10대 핵심 과제를 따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단순히 선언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마스터 플랜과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다 마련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 4월에 취임하셔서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까지 이렇게 정리를 하셨는데요.
네.
바쁘게 지난 5개월 정도 보내오신 것 같아요, 총장님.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자, 비전과 네, 말씀하시죠.
이 동명대학교, 네.
아, 네. 5개월 동안 동명대학교 현황도 파악하고 나름대로 강약점을 제가 파악을 해서 이런 비전을 세우게 된 겁니다.
네. 비전과 함께 제시하신 이 핵심 가치, 이 TIUMS, 이 우리말로 튀움이라고 이렇게 부르던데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네. 아, 예. 틔움 어감이 참 좋죠.
네.
<laughs> 저희 대학 이름이 동명이지 않습니까?
네.
이 동쪽에서 밝아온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조금 더 풀이해서 말씀드리면 세상을 환하게 비추고 만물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힘으로 세상에 이로움을 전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저는 이 정신을 한마디로 변화, 도전, 혁신 이렇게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러한 정신을 바탕으로 동명대학교는 TU이즘, TUISM, 영어로 TUISM이라는 고유한 정체성을 세웠습니다.
네.
이 단어의 알파벳 순서를 이렇게 바꾸면 TIUMS라는 그 신조어가 나오는데 여기에 바로 우리 대학의 핵심 가치를 담았는데요.
네.
이것은 동명대학교가 새롭게 솟아오르고 활력을 틔운다는 의미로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틔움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도 있습니다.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T는 융합과 실용을 뜻합니다.
네.
I는 혁신 생태계고요. U는 user centric해서 학생 중심을 의미합니다. M은 황골 상태를 통한 성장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S는 지속 가능성과 나눔을 의미합니다. 동명대학교는 이 5가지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앞으로 50년을 열어갈 새로운 동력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틔움의 가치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 뭐 이런 의미로 저희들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총장님 앞서 말씀하신 이 10대 핵심 추진 과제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예, 저희가 원래 105개의 세부 실행 과제를 뽑아냈지만 이걸 전체를 추진하는 것은 이 장기 과제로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우선 급한 이제 10개 핵심 과제를 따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제가 일일이 소개하는 것보다 간단하게 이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요.
네.
우선 그 AI 로봇 시대에 맞는 맞춤형 교육을 확대하겠다. 그래서 교육 혁신을 이루겠다. 이제 그 뜻이 포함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두세 개의 분야에서는 세계적인 이 연구 분야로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 가장 지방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이런 관점에서 저희들은 부산 중심으로 하는 그런 특화 분야를 찾으려고 합니다.
네.
세 번째는 이제 행정 효율화와 재정 건전성을 확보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진하겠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 AI 기반 스마트 캠퍼스를 만들고 학생들이 즐겁고 행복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캠퍼스 라이프를 조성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그린 스타트업 타운을 조성해서 창업 클러스터를 활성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이 10대 핵심 과제는 우리 대학이 앞으로 미래 사회를 선도하고 학생들의 성장을 든든하게 뒷받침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실천 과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비전과 내용들이 이 대학 곳곳에 좀 퍼져서 그런 새로운 성장 동력, 뭐 새로운 동력으로 자리 잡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요.
네. 네네.
세계적 대학 평가기관인 QS 스타즈 평가에서 이 5 스타즈를 획득을 했고 또 세계 대학 랭킹에도 국내 대학 가운데 유일하게 신규로 진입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총장님, 이 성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예, 이미 이제 여러 언론에서 보도된 것처럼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QS 스타 평가에서는 최고 등급인 5스타를 받았고요. 원래 세계대학 랭킹에서는 국내 대학 중에 유일하게 새롭게 진입하는 그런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네.
이거는 뭐 단순히 수치로 볼 그런 성과가 아니라 이미 동명대학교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대학이라 하는 이런 중요한 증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성과는 지난 몇 년간의 꾸준히 저희들이 추진해온 국제화 전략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동명대학교가 부산에 뿌리를 두고 있으면서도 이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교육기관으로 도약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상징적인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대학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또 해외 유학생 유치에도 큰 도움을 줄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세계적 대학 평가기관의 어떤 평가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그것이 곧 대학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높인 부분이다라는 그런 설명이신데요.
네. 네, 네.
동명대학교가 지역 상생을 위한 프로젝트도 활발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예, 제가 한 두 가지 핵심 사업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들은 이제 많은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고 있지만요. 이제 우선 첫 번째는 부산 그린 스타트업 타운 사업입니다. 이건 이제 중소벤처기업부하고 부산광역시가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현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27년까지 조성이 이렇게 완료가 되면 지역 내 창업이 활발해지고 부산에서 신성장 동력을 발굴하는 핵심 거점이 아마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언론에도 많이 보도되었습니다만은 대학 동물병원 건립입니다.
네.
27년 6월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부산광역시 경상국립대 그리고 저희 동명대가 함께하는 국내 최초의 그 국립대, 사립대, 지자체 협력 모델입니다.
네.
이제 우리 대학 반려동물대학이 있거든요.
네.
이것과 연계해서 부울경 메가시티의 반려동물 산업을 키우는데 아마 크게 기여할 걸로 기대하고 있고요. 근데 이 두 사업은 단순히 새로운 시설을 짓는 것이 아니고 지역사회와 산업을 연결하는 혁신의 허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대학 동물병원이 생기는 게 처음인가요, 총장님? 어떤가요?
제가 알기로는 처음이고 특히 이 지역에서는 처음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부울경 지역에서는요.
네.
네.
대학 동물병원이 2027년 6월에 완공 예정인데요. 이 지자체와 국립대 간의 또 협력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가 더욱더 주목을 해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네. 예.
이 부분도 저희들 기대하고, 부산형 라이즈 사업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부산형 라이즈 사업에서는 동명대 어떤 분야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까?
예, 부산시가 추진하고 있는 9대 전략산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가운데 저희들은 이 라이즈 사업을 통해서 미래 모빌리티, 디지털 테크, 라이프스타일 이 세 분야의 인재를 집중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단순히 전공 지식만 갖춘 게 아니라 기업가적 마인드까지 함께 갖춘 그런 인재를 양성해서 지역 산업 발전에 직접 기여하는 기업가적 대학으로 도약하는 게 저희들 목표입니다.
네.
결국 이 대학의 혁신이 지역 발전으로 이어지고 그런 선순환 생태계를 만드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인데요. 제가 이 사업의 한 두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면요. 우선 학생들이 산업 현장의 문제를 직접 해결해보는 혁신적인 교육 모델을 저희들이 하나 갖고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제품 개발 학기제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제품의 개발 전 과정을 학생들이 직접 수행해보는 겁니다. 교수님하고 기업 전문가로 꾸려진 그런 팀을 만들어 이 지도를 받으면서 아이디어의 구상부터 설계, 제작, 마케팅까지 전 과정을 프로젝트로 진행하면서 그 결과물을 학점으로 인정받는 그런 독특한 제도입니다.
네.
또 하나가 3학기제 co-op 교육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학습과 유급 인턴십을 병행하는 건데요. 학생들이 실무 역량을 체계적으로 쌓아서 자연스럽게 취업이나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들은 이런 교육과정이 단순히 학생들이 이 스펙을 채우는 게 아니고 바로 졸업하자마자 산업 현장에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역 산업 생태계 전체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마지막으로 뭐 AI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이 동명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도 말씀을 해주시면서 오늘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동명대학교는 무엇보다도 학생 성공과 지역의 동반 성장을 이 대학 운영의 핵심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학생이 성공해야 대학이 성공하고 대학이 성공해야 지역이 성장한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저는 그게 우리 대학의 존재 이유라고 보고 있는데요. AI 활용도 같은 맥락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미 교육 쪽에서 AI 활용을 활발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 생성형 AI가 본격적으로 등장한 지난 3년 동안에 이것을 꾸준히 교육과정에 반영해 왔습니다. 예를 들면 단순히 AI 도구 쓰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사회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능력, 그리고 책임있게 AI 활용하는 능력까지 기를 수 있도록 지도해 왔습니다. 결국 학생들이 실제 산업 현장과 연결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좋은 성과를 내는 사례들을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행정 부분에서도 저희들이 AI 활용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 학사 일정 안내, 장학제도 소개, 민원 대응과 같은 이런 반복적이고 자주 발생하는 업무에는 챗봇 기반의 그 질의응답 시스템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주 학생들한테 반응이 좋습니다.
네.
이제 물론 앞으로 복잡한 행정이나 학사 업무에 AI를 본격 도입하는 문제는 사실은 풀어야 할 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저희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현재 저희 대학교의 그 기본 데이터를 정비하는 단계다, 데이터 체계를 만드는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 동명대학교는 교육, 연구, 행정 전반에 걸쳐서 AI 시스템을 도입해서 학생들이 미래 진로를 이렇게 든든히 뒷받침할 뿐만 아니라 AI가 이 위협이 아니라 기회가 되는 그런 캠퍼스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총장님, 앞으로 미래 50년 동명대를 기대하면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상천 동명대 총장이었습니다.